자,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모세의 믿음.
모세의 믿음.
지난주에 우리가 모세 부모님의 믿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 모세의 믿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어요. 첫 번째는 모세는 누구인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름 뜻 뭡니까? 물에서 건져내다. 모세의 부모님이 바로 왕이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 거기에 담아 나일강에 띄워보냅니다. 그걸 누가 발견했어요? 애굽의 공주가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건져서 이름을 모세라고 하는 거예요. 물에서 건져내다. 그래서 이 모세의 이름 뜻이 물에서 건져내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자, 2번 모세의 아버지와 어머니 누구라고 배웠죠? 아므람과 요게벳이에요. 이 아므람과 요게벳은 고모와 조카 사이라고도 했습니다. 또 이들은 어떤 지파입니까? 레위 지파였어요. 레위 지파는 그 디나 사건으로 세겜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에 시므온과 레위는 저주를 받았죠. 근데 이 아므람과 요게벳으로부터 이 저주받은 혈통이 이들을 통해 끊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므람과 요게벳, 그들의 자녀였던 모세와 아론, 위대한 지도자 모세, 또 이스라엘의 첫 제사장이었던 아론, 이 저주받은 혈통을 끊고 그 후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아므람과 요게벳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아므람과 요게벳을 통해서 우리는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을 본받아야 됩니다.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을 본받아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고 했어요. 그런 복과 은혜가 우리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모세의 형과 누나 누굽니까? 아론과 미리암이죠. 아론은 제사장이었고 미리암은 여선지자였어요. 좋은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이 아론은 언변이 좋았어요. 모세는 말을 잘 못했습니다. 더듬기도 했어요. 아론이 모세의 대언자가 되어서 백성들에게, 바로에게 또 이야기를 하는 대언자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부족함을 이 아론이 채워줬죠. 좋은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아말렉 전투할 때 모세가 산 높은 곳에 가서 두 팔을 들어 기도합니다. 모세가 팔을 들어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팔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고, 끝까지 전쟁이 끝날 때까지 팔을 들었어요. 근데 그 팔을 든 좌우 팔을 누가 붙들고 있었습니까? 아론과 훌이 모세를 받쳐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동역자가 필요한 겁니다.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아론과 훌이 있어서 이 목회자들을 서로 받쳐주고 또 함께 동역해 나가는 동역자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좋은 동역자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사건으로 인해서 모세를 비난합니다. 미리암이 모세를 비난해서 나병에 걸리게 되죠. 지도자를 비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도자가 잘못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지 사람이 심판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모세의 생애는 120년인데 40년을 주기로 3기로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어떤 이 모세의 생애 첫 번째 그 40년은 어떤 40년이었습니까?
왕궁,
애굽 공주의 양자로 왕궁 생활을 한 거예요.
왕,
왕궁 생활. 좋은 음식과 옷을 입었습니다. 좋은 교육을 받았죠. 호화로운 생활을 했던 거예요. 이 40년간의 이 왕궁 생활은 한마디로 말하면 부족함이 없는 생활이었어요. 근데 이 부족함이 없는 생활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부족함이 없으면 하나님을 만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부족함이 있어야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부족함이 없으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뭔가 부족함이 있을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풍요로운 시대죠. 그러나 이 풍요로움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만나기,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않는 그런 시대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풍요롭지만 영적으로는 곤핍한 시대가 바로 지금의 시대이죠. 우리가 풍요로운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갈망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의 40년은 풍요로운 생활, 부족함이 없는 생활이었지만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않는 그런 또 시대였기도 합니다. 두 번째 40년은 도망자로 미디안 광야에서 어떤 생활을 했습니까? 도피 생활을 했던 거예요. 도피 생활. 출애굽기 2장 16절부터 3장 1절까지 보면, 근데 이 모세는 이 애굽의 왕궁에서 자랐지만 히브리인의 정체성을 가졌어요. 그 이유는 뭡니까?
유모,
유모가 그 요게벳이었죠. 어머니로부터 어머니의 젖을 먹고 어머니의 그 사랑 속에서 히브리인이라는 정체성을 자기를 갖게 된 겁니다. 어느 날 히브리인이 학대당하는 모습을 보고 그 애굽 관원을 쳐 죽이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어요. 근데 그곳에서 이 도피 생활을 하고 도망자로 살았지만 이곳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장에 보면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 생활은 궁핍한 생활이었어요. 도피 생활은 불안한 생활이었습니다. 그러나 궁핍하고 불안한 이 생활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궁핍합니까? 우리의 삶이 불안합니까? 염려와 근심으로 가득합니까? 바로 그때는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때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가 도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소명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이제 나머지 40년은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후 무슨 생활을 했어요? 광야 생활을 합니다. 광야 생활. 40년간 광야 생활을 했어요. 모세가 80세에 바로 앞에 섰습니다. 백성들을 보내달라고 하니까 이 바로가 완고했어요. 보내지 않았습니다. 10가지 재앙이 마치고 나서 장자의 죽음, 마지막 재앙이 있고 나서 드디어 보냅니다. 하나님께서 그 홍해 바다를 가르셨어요. 홍해의 기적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건너가게 하시고 애굽 군대는 그곳에서 몰살당하게 하셨죠. 그리고 나서는 광야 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 애굽에서부터 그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는 40일 정도 걸어가면 갈 수 있는 땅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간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백성들이 불평하고 원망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40년 광야 생활은 훈련의 시간이었던 거예요. 순종의 훈련을 배우고 믿음의 훈련을 배우고 겸손의 훈련을 배우는 바로 훈련의 시간이 광야의 시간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광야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광야를 걷고 있습니까? 바로 그 시간은 우리에게 있어서 훈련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광야 생활을 통해 순종의 훈련을 해야 되고 믿음의 훈련을 해야 되고 겸손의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광야 생활 가운데 있다면 우리가 더욱더 훈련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40년간 광야 생활은 또 기적의 생활이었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주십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순간순간마다 백성들이 기적을 경험하는 기적의 생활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풍요로운 삶을 살면 부족함이 없으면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통장에 돈이 많고 재산이 많으면 간절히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죠. 기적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날마다 궁핍하기 때문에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40년 광야 생활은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에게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기적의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훈련을 더욱더 우리가 순종을 배우고 겸손을 배우고 믿음이 더욱더 연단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그런 광야 생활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모세에 대한 이 성경의 평가, 모세에 대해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과 친밀한 자, 대면한 자 해도 되고 친밀한 자. 출애굽기 33장 11절 같이 볼게요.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하나님과 친밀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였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친밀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친구처럼 이야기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과 이런 친밀함이 있어야 돼요. 새벽마다 기도할 때, 또 이 저녁에 수요일 저녁에 기도할 때 하나님과의 친밀함. 이런 우리가 기도를 하는 목적, 예배를 드리는 목적, 말씀을 듣는 목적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 위함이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정말 친밀해야 돼요. 시편 25편 14절에 여호와의 친밀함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있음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욥이 하나님을 경외했죠. 하나님과 친밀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했죠. 하나님과 친밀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을 경외했죠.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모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질 수 있었던 거예요. 친밀하다는 거는 뭐 격이 없고 뭐 함부로 해도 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세와 같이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까워지고 날마다 그 하나님을 대면하고 그의 음성을 듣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모세는 어떤 사람으로 평가받습니까? 백성들을 위해 기도했던 중보자입니다. 출애굽기 33장 32절 시작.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오늘 출애굽기 33장 32절에 보면 그들의 죄를 사하소서, 아니면 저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주옵소서. 정말 간절히 기도했던 거예요. 자기의 이름이 생명책에 지워진 것도 각오하면서까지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성경에 보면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셨다고 돼 있어요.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킬 수가 있는 겁니다. 멸망에서 구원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킬 수가 있는. 사실 근데 하나님은 멸망을 원치 않으세요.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누군가가 간절히 기도할 때 그 마음을 돌이키셔서 멸망에서 구원으로, 정말 저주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분이, 그 마음을 바꾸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 세상을 향해 또 많은 사람들을 향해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장 보세요.
네.
세 번째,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온유한 자래요. 온유한 자. 민수기 12장 3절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러분, 모세를 보면 모세가 온유합니까? 성격이 대단한 양반이었어요. 출애굽기 12장에 보면 애굽 이스라엘 히브리인을 학대하는 애굽인을 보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쳐 죽였어요. 혈기가 대단했습니다. 민수기 20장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어서 불평할 때 하나님께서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하셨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가 승질나니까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쳤던 거예요. 그래서 대단한 성격의 소유자였는데 왜 오늘 성경에서는 온유하다라고 말할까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온유함은 성격이나 성품, 도덕적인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온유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예수님 이런 말씀하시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예수님의 그 온유함, 어떤 온유함입니까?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모습, 그게 바로 이 예수님의 온유함이고 오늘 모세의 온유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저마다 성격이 다 틀리죠. 저도 성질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한 성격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성격이나 성품, 도덕적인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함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민수기 12장 3절은 어떤 배경에서 이 말씀이 전해진 겁니까? 누구에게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 누구에게 한 말이에요? 민수기 12장에서 아까 말했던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니까 아론과 미리암이 비방을 하는 거예요. 비방을 한 그 사이에 12장 3절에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 너희가 왜 비방하느냐? 근데 여러분, 이 아론과 미리암이 비방할 때 이 모세는 어땠습니까?
사실은 이 성경의 이 민수기 12장에 보면 아론과 미리암이 불만을 가졌던 거는 구스 여자를 취한 것, 그 이면에 뭐가 있었냐면 모세만 하나님과 대면하고, 그러면서 그런 구절이 있어요. 모세만 하나님과 대면하고 모세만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냐. 우리도 그럴 수 있지 않냐. 이 이면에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대면하는 자였지만 모세는 그것을 으스대거나 사람들에게 또 형제였던 아론과 미리암에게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교만 떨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런 모습이 모세의 온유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사람 앞에 겸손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네 번째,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아멘.
충성된 자였습니다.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표준 새번역에 보면 나의 온 집을 충성스럽게 맡고 있다. 여러분, 충성이라는 말은 좋은 청지기가 된다는 말입니다. 참된 청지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성된 거는 무조건 뭐 충성을 다하고 충성 봉사하고 이게 아니라 청지기로서의 충성을 말하는 겁니다. 나의 집에 나의 백성들을 충성스럽게 맡고 있다. 이 청지기라는 것은 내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잘 관리하며 맡아서 충성하는 자가 바로 청지기라는 겁니다. 모세는 자기에게 주신 권력을 남용하지 않았어요. 직권을 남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그 백성들을 잘 맡아 관리했고 또 자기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충성된 우리들, 충성되다는 거는 좋은 청지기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잘 맡아 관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셉처럼 충성된 자, 또 모세처럼 충성된 자. 여러분, 요셉이 다 자기 거라고 생각했으면 보디발의 아내도 자기가 취했겠죠. 그러나 자기 것이 아닌 것을 확실히 알았다라는 거예요. 청지기는 바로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충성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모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아멘.
우리가 읽었던 히브리서 11장 24절 26절에 보면 첫 번째는 현실에 안주하는 것을 거절하는 믿음이었어요. 애굽 공주의 아들, 얼마나 많은 부와 권세를 누렸습니까? 이것을 거절했습니다. 포기했던 거예요. 사실은 모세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많은 부와 권세를 누리는 삶의 만족감을 누리지 못했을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하나님의 더 크신 뜻을 이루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현실에 안주하게 되면 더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뜻하신 뜻과 계획과 그 소명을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모세가 이 왕궁 삶에 만족하고 여기를 벗어나지 않았다면 아마도 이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소명을 깨닫지 못했던 것이죠. 현실에 안주하는 것을 거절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고난을 자처하는 믿음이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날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모세는 왕궁 생활이 만족감을 주지 못했던 거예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삶의 호화로운 삶이나 이런 여기에 만족하기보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더 사모하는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호화로운 삶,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겁니다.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삶을 살기로 다짐했던 것이죠. 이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 모세를 부르셨고 모세에게 너가 이 백성들을 인도해야 될 소명을 주셨을 때 그 소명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삶을 살기로 다짐했던 거예요. 앞으로 이 모세에게 펼쳐질 고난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앞에 서야 되고 또 백성들을 설득해야 되고 또 바로를 잘 설득해서 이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 생활은 모르겠지만 약속의 땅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고난이 예정되어 있는 삶이었지만 그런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나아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위한 삶, 하나님의 소명을 이루는 삶은 고난이 동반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세 번째, 어떤 상을 바라보는 믿음입니까? 하늘의 상을 바라보는 믿음이에요. 오늘 성경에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수모를 더 큰 재물로 여겼대요. 수모를 큰 재물로 여겼대요. 이것이 가능합니까? 이 땅에서 얻는 재물보다 모세는 하늘에서 받는 상이 더 크다는 것을, 그 상을 바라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믿음이 없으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받는 모든 부와 권세보다도 하늘에서 받는 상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에 끝까지 견디는 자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리라. 여러분, 초대교회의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난받았지만 그것을 끝까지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생명의 면류관, 하늘의 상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실에서 고난받고 어렵고 힘들지만 끝까지 인내하며 견뎌야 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정리합니다. 현실의 삶에 안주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소명을 이루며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 앞에서 온유한 자, 충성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같이 간절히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말씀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들려주셨습니다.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주의 거룩한 보혈로 주시옵소서. 모세처럼 하나님의 충성된 자로 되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